따스한 저녁, 가족들이 모여 평화로운 식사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다양한 반찬들이 가득했죠. 하지만 그중 시어머니가 내놓은 유리 용기에 담긴 미스테리한 반찬이 눈에 띄었습니다. 며느리는 순간 불안한 예감에 휩싸였지만 웃으며 식사를 계속했습니다. 이 작은 유리 용기가 오늘의 평화를 송두리째 뒤흔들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시어머니는 자랑스럽게 유리 용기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특별히 준비했단다. 그녀의 눈빛은 기대감으로 가득했지만 용기 안에 담긴 반찬의 색깔은 왠지 모르게 불길했습니다. 가족들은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이 순간 아무도 그 반찬이 가져올 파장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용기가 열리자 푸르스름한 색조의 기이한 반찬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식탁 주변에는 이상한 냄새가 퍼지기 시작했죠. 며느리의 눈동자가 동공지진을 일으키며 커졌고 남편은 본능적으로 코를 막았습니다. 아이들은 엄마 이거 먹어도 돼요? 라고 속삭였습니다. 평범한 저녁 식사가 서스펜스 스릴러로 변해가는 순간이었습니다. 모든 눈이 며느리를 향했습니다. 시어머니의 기대 어린 시선을 무시할 수 없어 억지로 한 입 떠서 입에 넣었죠. 그 순간, 아! 이게 뭐예요? 그녀의 얼굴이 찌푸려지며 소리를 지르자 식탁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입안에서 퍼지는 기괴한 맛과 질감, 마치 흙과 썩은 해초를 씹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이 반찬의 진실을 알아낼 때가 왔습니다. 다들 왜 그래? 이건 우리 할머니 레시피야. 시어머니는 낡은 요리책을 꺼내들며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책의 페이지는 너무 오래되어 글씨가 흐릿했죠. 며느리는 의심의 눈초리로 책을 바라보았습니다. 정말 할머니 레시피 맞아요? 그 순간 시어머니의 눈동자가 미묘하게 흔들렸고 가족들은 비로소 무언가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가족들은 스마트폰을 꺼내 이상한 반찬의 재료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독버섯 증상, 이상한 식물 등으로 검색하던 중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최근 산책길에서 주운 버섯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그 버섯은 인터넷에서 식용 불가로 표시된 것이었죠. 서로의 눈을 마주친 가족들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이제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을 모두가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가족들은 스마트폰을 꺼내 이상한 반찬의 재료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독버섯 증상, 이상한 식물 등으로 어, 그 버섯 좀 넣었는데? 시어머니의 입에서 흘러나온 말에 식탁이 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예쁘게 생겨서 괜찮을 줄 알았단 말이야. 그녀의 변명은 이미 늦었습니다. 며느리는 벌떡 일어나며 저희 다 죽을 거예요 라고 외쳤고 집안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평생의 식사 중 가장 극적인 전개가 시작되려 했습니다. 가족들은 재빨리 차에 올라탔습니다. 빨리 병원으로 가야 해. 며느리의 목소리가 경련을 일으키듯 떨렸죠. 뒷좌석에서 아이들이 엄마 우리 죽어요? 라고 울먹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내가 무슨 짓을 한 거냐 중얼거렸습니다. 차 안의 공기는 공포와 후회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들이 병원에 도착했을 때 기다리고 있을 진단 결과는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응급실에서 의사는 진지한 표정으로 검사 결과를 전했습니다. 독버섯은 아니지만 절대 먹어서는 안 될 재료가 들어있군요. 가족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여전히 의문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때 의사가 덧붙였죠. 이건 사실 애완동물 사료 재료로 쓰는 거예요. 순간 병원 안이 정적에 휩싸였고 시어머니의 얼굴이 새빨개졌습니다. 이제 복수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며느리는 단호한 표정으로 주방 앞치마를 메었습니다. 이제 제가 특별 반찬을 준비할게요, 어머니. 그녀의 눈빛에 불꽃이 튀었죠. 다음 날 시어머니 앞에 놓인 것은 강아지 간식으로 유명한 재료로 만든 특별 요리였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머니. 며느리의 달콤한 미소 속에 복수의 맛이 서려 있었습니다. 가족들의 웃음소리와 함께 진정한 가족의 평화가 찾아오는 순간이었습니다.